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저는 와이즈유 영산대학교에 재학 중인 홍보대사 에즈빗 윤수연입니다. 앞선 영상에서 우리 대학에 대한 소개를 잘 들으셨나요? 지금부터 우리 와이즈유 영산대학교에 들어올 수 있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편입학 입시 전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학의 편입학 전형은 일반 편입과 정형 외 학사 편입으로 나누어집니다. 또한 성적 반영 방법은 전형과 상관없이 지원학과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는데요. 우선 간호학과, 물리치료학과를 제외한 모든 학과에서는 전적대학 성적 백 퍼센트만을 반영합니다. 따라서 전적대학 성적 증명서만 제출하시면 되고요. 별도의 전형고사를 치르지 않으셔도 됩니다. 또한 물리치료학과의 경우 전적대학 성적 오십 퍼센트와 영어 공인 성적 오십 퍼센트를 반영하게 되며 간호학과는 전적대학 성적 오십 퍼센트, 면접이 오십 퍼센트가 반영되므로 면접고사를 반드시 응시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편입학 지원 자격입니다. 먼저 일반 편입학의 지원 자격을 보시면 크게 전문대학 졸업자와 사 년제 대학의 이 학년 이상 수료 요건을 충족한 자로 자격을 두고 있습니다. 또한 간호학과, 물리치료학과의 경우 위 자격 요건에서 공인어학 성적을 제출하셔야 하며 의료경영학과는 사 학년으로 입학하기 때문에 전문대학 삼 년제 학과 졸업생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정형 외 학사 편입학의 지원 자격은 사 년제 대학 졸업자 등 동등 이상 학력 인정자에 대하여 자격을 두고 있습니다. 또한 간호, 물리치료학과는 일반 편입과 마찬가지로 공인 영어 성적을 추가로 제출하셔야 지원 자격이 주어지게 됩니다. 전형별 지원 자격을 꼼꼼히 확인해 보시고 지원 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편입학 장학 소개입니다. 우리 와이즈유 영산대학교에 편입하는 모든 학생들에게 첫 학기 등록금의 구십 퍼센트가 지원되고 나머지 삼 학기의 등록금은 오십 퍼센트가 면제됩니다. 편입생 여러분들의 학비 부담을 저희 와이지유가 덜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편입학 모집 단위 및 모집 인원입니다. 해운대 캠퍼스는 총 네 개의 단과대학, 이십육 개의 학과, 전공에서 모집을 하며 양산 캠퍼스는 세 개의 단과대학, 열다섯 개의 학과, 전공에서 모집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전형 일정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편입학 원서 접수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일부터 십일일까지 예정되어 있으며 정확한 세부 일정 및 모집 인원 등은 홈페이지를 통해 확정 공고되는 모집 요강에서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와이즈유 영산대학교와 소통할 수 있는 창은 언제 어디서든 열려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이나 입시상담 게시판 등 다양한 소통 창구가 마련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와이즈유 영산대학교 편입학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